KCC 10월 트렌드 세션은 플라워 리스 클래스예요. Come to Flower 강사님들께 생화리스 배우는 시간 가졌습니다. 둥그런 오아시스에 생화를 꽂아 만드는 생화리스에는 블루아이스, 수국, 촛불 맨드라미와 천일홍, 파블로 유칼립투스와 미스티블루, 그리고 라이스 플라워가 들어가요. 강사님께서 시연을 해주셨고요. 시연과 동시에 각자 자신들의 꽃을 만져보는 시간. 언제 만져도 참 어렵고 쉽지 않은 플라워 클래스지만 완성된 작품을 보면 언제나 뿌듯하고 기분이 좋죠. 남은 재료로는 미니 꽃다발이랑 행잉 리스도 만들고요. 꽃꽂이도 해봤어요. KCC flower class 항상 행복합니다.